네, 안녕하세요. 시화학원에서 군사통번역하고 있는 강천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pardon, pardon, 그 pardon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음원 들으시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음원 그 지문 찾아서 들어봐 보도록 할게요. 큼지막하게 pardon이라고 이제 쓰여 있는 지문을 보실 수가 있으시죠? 이와 관련해서 이제 정리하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오시면은 사용했던 음원이라든가 그 지문 등 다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그 본문 들어가서 듣기 전에 잠깐 pardon에 대해서 잠깐 정리를 해보죠. 제목 잠깐 간단히 이 텍사스주에서 시위자 살해범에 대한 특별 사면이 특사가 이루어지게 된 경위. 자, 이 what led to 어떤 상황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pardon으로 이어지게 됐나 이렇게 해줘도 되는데 범죄 그 사건 사고류를 다룰 때 어떤 상황이 앞전에 있었고 그로 인해서 어떤 상황이 벌어질 때 이 연결고리가 있을 때 그 경위라는 말을 쓰죠, 주로. 그래서 이 led to를 잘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간단하지만 쉽게 그 문구를 처리하지 이 문구로 가시지 않으면 좀 처리하기 좀 난망해요. 자, pardon은 특별 사면이라고 해서 특사라고 줄여서 말하죠. 여기서는 이 amnesty라고 또 사면 있는 거 아시죠? Amnesty가 이제 이 특사하고 구분해서 대통령 특사 그러면 이게 특별 사면이라고 생각들 이제 아시죠? 그런데 특별히 들어서 그런지 pardon을 아시는 분들도 그 이 후에 special을 붙이려고 하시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이 pardon 자체가 그 특정 개인에 대해서 개인별로 케바케로 이루어지는 특별 사면이죠. 그래서 그거와 대비된 amnesty가 일반 사면, 특정 죄목에 대해서 그 해당되는 모든 이들을 다 풀어줘 버리는. 그래서 특사와 특별 사면, 일반 사면 각각 구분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이제 첫 번째 문장 들어보실게요.
Texas Governor Greg Abbott has pardoned a man convicted of fatally shooting a Black Lives Matter protester in the summer of 2020.
네, 텍사스 애벗 주지사는 2020년 그 하절기에 흑인의 생명도 중요하다는 기치를 내건 한 시위자를 사살한 혐의에 대해서 유죄 선고를 받은 한 남성에 대해 특별 사면을 시행했습니다.
자, 여기 fatal이라는 말은 뭐 deadly라든가 lethal하고 비슷하게 이제 느낌이 당연히 오시는 그 말이 있고 그런데요. 이게 그 공격을 하면서 fatal accident라든가 그 사고가 났는데 fatal이 붙으면 그냥 단순히 deadly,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는 치명적하고는 틀리게 이건 진짜로 그 사람이 죽은 그 결과를 나타낼 때 씁니다. 그래서 deadly shooting은 그냥 뭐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던 이런 식이 되지만 이 fatal은 그러니까 목숨을 앗아간 거예요. 안타깝죠? 자, 그래서 이제 사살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또 가끔 총기로 한다 그래서 그런지 총살이라는 말을 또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총살은 어디까지나 처벌로서 이루어지는 그런 행위입니다. 총살 집행조에 의해서 그래서 fatally shooting 이 대목의 이거 자체는 총살은 아니죠. 자, 이렇게 이제 보시고 그다음 계속 더 들어보시죠.
Abbott had faced pressure to issue the pardon from white right-wing conservatives, including then Fox News host Tucker Carlson. Stephanie Sy has the story.
네, 애벗 주지사는 그간 백인 우익 보수 세력으로부터 이 특사를 단행하라는 그 압박에 직면해 왔는데요. 이들 중에는 폭스 뉴스의 그 진행자인 칼슨 씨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자, 이 호스트는 뭐 이 진행자죠. 프로그램의 언론사의 뉴스. 이게 중요한 의미가 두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요. 지금 ROK, 한국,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주한미군에 대해서 호스트다. 그러면 이게 동사로 쓰기도 하는데요. 주인처럼 맞아들인 걸 기본적으로 그런 의미를 갖게 되는데, 이럴 때는 주둔국이죠. 주둔국. 자, 그 다음에 뒤쪽에 똑같은 구조인데, 한국이 summit, 즉 정상회의에 대해서 호스트다. 그럴 때는 이게 이제 행사 진행할 때 또 그 주최와 주관이 있는데, 기획 성격의 그 주체가 먼저 앞서고 선행, organize가 되고, 그 다음에가 현장에서 책임지고 진행하는 주관이 됩니다. 그래서 주관국, 이렇게 기본적으로 해주시고요. 자, 저희 기자가 이에 대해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보도해드리겠습니다.
Yesterday, the Texas State Parole Board, whose members are appointed by the governor, unanimously recommended the release of convicted killer Daniel Perry and the restoration of his firearm rights.
네, 어제 그 텍사스 그 주 가석방 위원회 그러니까 만장일치로 유죄 선고를 받은 그 살해범에 대한 그 석방을 그 권고하고 또 그에 대한 총기권 복원을 권고하기도 했는데요. 자, 이 위원회, 해당 위원회 그 위원들은 그 주지사가 임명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 restoration이 복원이잖아요. 원상태로 100% 돌려놓는. 그래서 뭐 그대로 하시면 돼요. 이 권리가 이 사람에게서 박탈이 됐었는데 그 원상태로 이제 100% 돌려놓는다는 얘기죠. 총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살해범이지만 그런 걸 권고했다는 얘기고 그런데 이제 restoration 말고 그 정식으로는 지금 밑에 보시면 똑같은 내용인데요. Reinstatement of right 이렇게 해서 권리를 복원할 때는 이 단어가 더 formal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예를 들어 직장에서 자기 직위를 이제 박탈당하고 쫓겨나고 했을 때 그런 식일 때 이제 복직 처리한다 그러잖아요. 그럴 때도 이제 reinstate를 많이 쓰죠. 그래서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보드가 위원회죠. 위원회로 쓰였는데 보드는 이제 위원회로 쓰이는 게 경우가 있고 이사회가 있죠. 회사나 이제 그 기업 쪽에 이제 이사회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Board of Directors 할 때 그거. 그래서 이 위원회라는 게 비슷한 단어들이 뭐죠? 기본적으로 committee, 그 다음에 commission, 그 다음에 council, 그 다음에 또 panel, 이런 단어들이 다 위원회로 하면서 또 조금 다른 의미들이 있게 되는데 그 중에서 특히 이제 committee와 커미션은 좀 구분을 잘 해주셔서 우리나라 국방위원회는 국회 소속 Defense Committee로 가죠. 북한은 국방위원회가 거대 규모로 별도로 존재하는 그런 위원회죠. 그럴 때에 커미션을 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나왔던 이제 이 parole과 그 가석방과 구분해서 이 보호관찰 아시죠? 보호관찰과 헷갈리시면 안 되겠고요. Probation. 네, 자, 그리고 방금 이제 임명이 나왔는데 공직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을 기본적으로 거치게 되죠. 그 고위공직자들. 그래서 처음에 이제 후보 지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인준이라고 해서 주로 청문회를 거치게 되는 과정일 때 이걸 쓰는데 인준 청문회 그럴 때 인사라고도 하지만 인준 청문회가 정식이죠. 이걸 그 confirmation hearing. 자, 그다음 됐고 그다음에 취임, 그다음에 성경책 들고 미국 사람들이 이제 맹세하고 하는 이게 선서 취임이죠. Swearing in. 그다음 이 당 내부에서 예를 들어 후보를 그 내정한다 그럴 때 그 안에서 정하는다는 이거죠. 그 내정, designate. 자, 그다음 인선 골라 뽑는, 그다음에 특정 그 자리에 누군가를 발탁해 쓰는 기용, tap. 그다음 take up the post는 부임하다라는 문구에 쓰기가 아주 좋습니다. 부임.
He walked free just hours after the pardon was issued. Perry was serving a 25-year prison sentence for the murder of Garrett Foster.
네, 이 살해범은 특사가 단행된 지 불과 그 수시간 만에 자유의 몸이 되었고요. 그는 25년 형을 살고 있었는데 그 포스터 씨를 에 대한 그 피살 혐의 때문이었습니다.
An armed white man who was attending a racial justice protest with his black fiancée.
이 포스터 씨는 과거 자신의 이제 흑인 약혼녀와 함께 인종정의 그 시위에 참석을 했던 그 무장한 백인 남성입니다. 자, 이 justice가 여러 가지가 또 중요한 게 많아요. 보실까요? 처음부터 그 제일 많이 쓰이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법무부, 미국. 그 다음에 bring justice, deliver justice 그러면 좀 거창하게 추상적으로 할 때는 정의 구현이라고 하는데 이게 그 좀 구체적으로 할 때는 그 사법 처리나 처단 이런 식으로 그 단죄 이런 식으로 가야 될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대법관, 형사사법제도, 그리고 미국 군사재판 통일법 UCMJ, 그리고 오심, miscarriage, 그리고 명분 쌓기나 정당화 계시고요. 자, 그 다음 불의, injustice. 네.
In court, Perry argued he shot Foster from his car in self-defense.
네, 법원에서 페리 씨는 그 정당방위로 그 본인 차량에서 그 포스터 씨에게 총격을 가했다라는 변론을 내세웠습니다. 자, 법원에서 하면은 용어가 좀 많이 달라지죠. 분야마다 뭐 그런데요. Argue, argument는 법원에서 하면 변론이라고 정리를 해주고 지금 Self-Defense Forces는 일본의 군대죠. 그 자위군이라고, 자위대라고 해서 그래서 자국 방위라는 말 줄여서 자위인데 여기서는 뭐 그게 아니라는 건 자명하죠. 그래서 그 자기 방어를 한 건데 그걸 이제 이 공격에 맞서서 그 한 경우에는 정당이란 말까지 넣어서 정당 방위로 많이 하죠. 그 self-defense.
Prosecutors argued he sought out the encounter, and the jury ultimately agreed.
네, 검찰 측 변론에 따르면 그는 충돌을 찾아 나섰다고 했는데 이에 대해서 그 배심원단이 궁극적으로 동의했습니다.
자, 예, 여기서 encounter는 우연히 마주치는 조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우연히 마주쳤다라는 게 아니라 우연히 마주치는 거를 자기가 찾아 나선다는 것 자체가 앞뒤가 안 맞죠. 그래서 이게 의도적으로 그럴 때는 충돌이라는 의미도 갖죠. 군사에서도 그런 식으로 많이 쓰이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보시고 관련된 각주 마저 보시죠. 자, amnesty 그 turn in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최근 저희 수업하던 중에 이 turn in은 그 갖다가 자진해서 낸다는 얘기예요. 그 뭔가를 제출한다든가 그럴 때 쓰는 말인데 이게 총기 관련해서 군대에서 amnesty turn-in이라는 걸 최근 미군이 시행을 했는데 불법 총기류 그 신고되지 않은 것들 갖다가 자진해서 내면 처벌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 이 단서를 내걸고 이런 조치를 시행했었습니다. 최근에 자진 반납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선 사면이 아닙니다. 그 죄를 가하지 않는다는, 처벌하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죠. Amnesty. 자, probation 됐고요. 그다음 공직 됐고, 네, justice까지 되셨네요. 네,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해보신 내용 잘 숙지해 보시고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든가 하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